네, 안녕하세요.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코딩 교육의 중심입니다. 여러분들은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코딩이라고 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면요, 여러분들에 대한 창의력과 논리력, 그리고 프로그래밍 능력이 함양이 되는데요. 저희 애드인소프트는요, 충주 진로교육 서비스업을 자랑하고 여러분들을 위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IT 서비스 교육을 실시하는 교육기관입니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코딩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코딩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꾸어서 프로그래밍하는 것을 코딩이라고 하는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IT에 대한 기술이 급변화되고 정보통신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면서 미래 사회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인공지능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충주시 청소년 수련원 충주 진로체험지원센터에서 관리하는 민간기업 꿈길 진로체험처 애드인소프트 회사는요, 자라나는 충주시 청소년들을 위한 진로교육과 미래 인재를 발굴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충주 상업고등학교 스마트 IT과와 충주 한림디자인고등학교와 제휴를 통한 프로그래밍 교육을 저희 애드인소프트 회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진로교육을 선도하기 위해서 충주 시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정규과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석진우 선생님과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래밍 교육을 통해서 자라나는 청소년들의 진로 교육으로서 우뚝 교육 서비스 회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학교에서 강의를 진행할 때는요, 예산보다 학생 한 명 한 명의 청소년들을 위한 진로 교육이 중요한데요. 학생들을 위한 맞춤형 교육과 그리고 떠오르는 미래 인재의 프로그래밍 교육을 통해서 이 시대의 IT 전문가 위탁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주시 청소년 수련원 충주 진로체험지원센터에서 관리하는 민간기업 개인사업장 꿈길 진로체험처인 애드인소프트 회사의 진로교육 시스템인데요. 학생 한 명 한 명과 소통을 하며 진로교육이라고 해서 꿈길 웹사이트에서 애드인소프트를 검색을 해서 28가지 이상의 다양한 소프트웨어 교육 커리큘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MIT App Inventor 공과대학 App Inventor를 이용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개발자 양성과정 프로그램인데요. 스마트폰 어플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MIT 공과대학 App Inventor Toolkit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직접 체험을 하고 실습형 결과물 포트폴리오를 제공하기 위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개발자 양성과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한국소프트웨어 산업협회 정회원사이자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준회원사인 저희 애드인소프트 회사는요, 충주 홈페이지 제작 전문업체로 충주시 청년기업에 해당합니다. 여러분들은요, 반응형 홈페이지 제작이 무엇일까요? PC와 모바일 그 어떠한 환경에서도 다양한 레이아웃으로 보여지는 환경을 반응형 홈페이지 제작이라고 하는데요. 충주시 공공기관 홈페이지 제작과 다양한 디자인 레이아웃이 있고 반응형 홈페이지 제작으로 웹디자인 레이아웃을 보여지는 저희 애드인소프트 전문 웹에이전시가 여러분들을 위한 상상력과 실현을 아이디어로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까지 충주 홈페이지 제작 전문업체 및 충주 교육서비스업 전문 위탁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애드인소프트의 석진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